이번 승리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 조세호 씨가 무대 체질인 것 같아요.
네.
전 깜짝 놀랐습니다. 전 애드립을 지시한 적이 없었고.
아, 네. 네.
승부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진짜 떨리네요.
네. 아, 떨려요?
웬만해서 요즘 프로그램 하면서 뭐 긴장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 무대에서 내 목소리로 노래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네네. 그래요. 이기셨어요. 게다가.
그래서 세리머니요.
세리머니 보여주시나요?
너와 결혼까지 생각해서 야!
<laughs>
야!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느 팀에 누구를 선택할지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는 회의 안 해도 됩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이분
아, 진짜.
저희도 회의 좀 할 수 없나요? 네네네네.
<laughs> 뭘 회의해요?
네.
이미 인생은 정해져 있는 거고 이 친구가 오늘 출사표를 던질 때부터 이 사람과 꼭 멋진 무대, 영광의 무대를 만들어보고 싶다라고 얘기.
네. 아, 그래요? 네. 네.
어디 들어가요? 저분들 지금 사람 말하고
아.
네.
있는데 다 들어갔어요, 여기?
네.
예.
이런 얘기 드리면 좀 부끄럽지만 이 주먹 하나로 35년을 살아왔습니다.
네. 아, 정말이요?
네네. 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열심히 버티고 기어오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주먹으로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분에게 남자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야,
네네.
어느 정도 대충 짐작이 오는데.
강렬하게.
추성훈 씨 나와주세요. 추성훈 씨 나와주세요.
네. 김광진 감독님의
추성훈 나와!
네.
추성훈 씨. 네.
아, 네가 남자야.
정말 제가 여기서 넉아웃을 당하더라도
네가 남자야. 추성훈 나와.
네.
이분께 당한다면 더 멋있게
왜 안 나와?
아, 알겠습니다.
퇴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아, 나오라대요.
아니, 애 무서워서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안 나오시죠?
아니, 이게 이런 법이 어딨어요?
가장 좋은 무대를 가져오게 할 수 있는 노래가 뭔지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네.
네.
어떤 노래로 승부하시겠습니까?
추성훈 씨가 굉장히 이렇게 강인하지만 이렇게 따뜻한 마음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부드러움을 표현할 수 있는 잊지 말아요 라고
네. 네. 잊지 말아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지영 씨의 잊지 말아요.
말하지 못했던 그 말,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자, 감독님들은 결과를 어떻게 예측하세요?
조세호 씨가 요즘 물이 올랐으니까 혹시 모릅니다.
네.
인생은 뭐 뚜껑 열어봐야 됩니다.
아, 예.
아직까지 격투기 하면 위해서 지기가 싫거든요.
네.
아무나 노래라도 제가 열심히 하고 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 두 분 눈빛 대결을 한번 사나이 대 사나이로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진행을
눈빛 대결 받고 로우 킥 하겠습니다.
네.
로우 킥은 제가 마지막이에요. 지난번에.
한 10초 정도 눈빛을 한번 마주치는 거.
남자답게 한번 좀, 네.
자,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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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네, 네, 조세호 씨. 와, 조세호 씨 전혀 피하지 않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추성훈 대 조세호 승부 시작합니다.
저는 추성훈 씨가 어떤 식으로 노래하는지 전혀 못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돼요, 지금.
저도 TV에서만 봤어요. 실제로는 처음 봐가지고.
굉장히 파워풀하게 부를 것 같긴 한데.
세호 오빠 안녕. 그런구나.
오늘 한 붙은 팀 중에 가장 결과를 모르겠네.
예측 불허야 지금.
네.
아, 근데 세호 씨도 의외로 나쁘지가 않고 표현이.
그러니까.
아, 내가 왜 떨려?
하다가 혹시 뭐가 좀 잘못되면 그냥 다시 하겠다고 해요. 괜찮으니까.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한번
우리는 운동선수고 승부에서 세계에서 이제 태어났으니 지기가 싫지요. 목표는 끝까지 남겠습니다. 우승하겠습니다.
저음이야, 이거 저음이야, 완전 저음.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다, 야, 가사 하나하나 찍어 불러.
격투기계에 추성훈 씨가 있다면 또 우리 예능계, 또 우리 개그계에는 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목이 쉬어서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도 후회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무대에서 쓰러지겠습니다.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좋아, 좋아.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잘하네.
추성훈 씨가 낫네.
뭐가 있죠, 좀. 뭔가가 좀 있잖아.
계속 듣게 되는 게 있어요.
톤이 좋네요.
차가운 바람이 손끝에 스치면 들려오는 그대 웃음소리,
읽듯이 말하듯이.
내 얼굴 비치던 그대 두 눈이 그리워 외로워 울고 또 울어요.
괜찮아, 좋아.
입술이 굳어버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우리 나를 잊지 말아요.
감정 쉬어.
아, 세호, 세호.
아니, 세호가 자신감을 얻었어. 1절하고.
알겠어.
눈물이 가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마음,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혹시 알고 있나요?
뒤돌아서 가슴 치고 그대 보내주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그 사람을 사랑해줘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좋아, 좋아.
나를 잊지 말아요.
주성훈 씨 멋있었어.
네, 추성훈 씨 탈락하셨습니다. 네. 조세호! 와, 조세호 씨 2연승 하셨습니다.
근데 너 정말 잘했어. 너 무대 체질이야.
아, 네.
너 장난 아니야.
너무 떨렸어요.
휘성 한 번만 해주면
세레머니.
아, 했어요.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 후에 또 하도록 할게요.
그럼
아, 더원. 아.
네.
들리십니까, 이 부분?
네, 한번 보고 가야죠. 자, 더원.
들리십니까? 제 가슴에 소리가 소리칩니다. 저 목소리가 하늘에 닿을 때까지.
들리십니까? 저 목소리가 하늘에 닿을 때까지 여기 이 세상이 아름다운 건 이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 죄송하지만 우리의 아니 시합 전에 왜 이렇게 애를 심하게 이렇게
네네네. 네. 아, 근데 이런 세러머니를 할 정도로 기쁘지 않으신가요?
아니 기쁜데요. 세레머니를 애가 지금 목이 안 좋아요.
아니 제가 알기로 박수홍 감독님 뭐 포기해 포기해 막 이러시다가 왜 갑자기 <laughs> 뭐 네.
않습니까? 제가 아까 저기서 얘기했는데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아까부터 좀 더 따뜻하게 해주셨다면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네. 네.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군요.
저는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버렸던 자식이 효자된다.
네.
우리 아이가 이렇게 잘 자랄 줄 몰랐고, 그러니까 기싸움에서 조세호 씨가 지금 너무 좋아요, 기가.
저는 그 한글 노래를 그렇게 많이 몰라요. 근데 그 중에 아는 노래가 그거였고 그래서 <clears throat> 골랐는데 또 노래 진짜 좋은 노래 하나 있었는데 그거 부르고 싶은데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이 결과를 뒤집을 수 있는 반전의 라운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패자 복귀전입니다.
야, 잘 됐네, 잘 됐어. 그래, 잘 됐다, 잘 됐어. 그래, 그래, 이거지.
패자 복귀전에 곡명이 공개되면 선착순 두 팀의 패자가 대결한 후 총 두 번의 대결로 두 명의 패자가 복귀할 수 있는 거죠. 대한뮤직 스포츠 연맹에서
대한뮤직 스포츠?
자, 제가 이 노래 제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피의 뿌요뿌요입니다.
눌러.
자, 박수홍 감독님과 김영석 감독님. 김영석 감독님께서는 김미려 씨를 선택하신 거고요.
미려 씨 왜 일어나, 왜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리고 박수홍 감독님께서는
자, 남창희 씨, 남창희 씨 나와주세요.
와, 남창희 씨.
남창희 씨를 이 무대에서 한
네. 네.
다시 얼굴에
번만 노래를 부르게 해주고 싶어서 제가
다시 얼굴이 하얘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처음부터 네.
김미려 씨 대 남창희 씨 패자 복귀전 승부 시작합니다.
야, 리듬에 이렇게 박자 막, 응? 움직이면서 아까 얘기했던 모션. 오케이, 오케이.
뭐 미려 씨는 다시 이쪽으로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Baby 모습도 똑같던데 왜 내게만 내게만 자꾸 도망갈까? 너의 곁으로 갈 거야. 널 내 여자로 만들 거야. 아직은 망설이고 1, 2, 3, 4. 언제나도 내게 잘 보이길 원했고 너의 눈에 눈 감아주시길 원했고 네 맘속에 꼭꼭 들려 노력했지만 오히려 너의 뒤통수만 보았어. 나를 외면하는 나를 상상했었고 네가 아닌 다른 사람 그려봤었고 애써 너를 잊어보려 노력했지만 오히려 너의 인형인 건 나인걸. 왜 너는 몰랐던 거야? 눈물이 나게 한 거야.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내 모습에 원망만 했어. 더 이상 망설이지 마. 망설이지 마. 그렇게 애태우지 마. 아주 조금씩 내게 다가와 주기를 바란다. 내 사랑아. 아직 너만은 절대 포기 못해. 여기까지 와 그냥 갈 수 없어. 나의 천사인 걸 알아. 그대야 죽어도 너만을 사랑해. 난 단 한 번도 너 없이 웃지 못해. 네가 아니면 나를 깨울 수 없어. 내 천사인 걸 알아. 그대야 죽어도 너만을 사랑해. 내 못 맞춰. 이제 데려와줘 내 곁으로 잡을 수 있게. 야야야. Hey baby, 내 모습도 똑같던데 왜 내게만 내게만 자꾸 도망갈까? 너의 곁으로 갈 거야. 널 내 여자로 만들 거야.
있지만 1, 2, 3, 4.
리듬 탑.
더 이상 망설이지 망설이지 마. 그렇게 애태우지 마.
아주 조금씩 내게 다가와 주기를 바래.
나만의 사랑아. 아직 너만은 절대 포기 못해. 여기까지 와 그냥 갈 수 없어. 나의 천사인 걸 알아. 그대야 죽어도
너만을 사랑해. 난 단 한 번도 너 없이 네가 아니면 나를
웃지 못해. 깨울 수 없어.
내 천사인 걸 알아. 그대야
죽어도 너만을 사랑해. 내 몸 바쳐.
내 모든 지난 잘못마저도 난 이해할게. 애타게 울면서 망설였던 나날들.
하지만 너 약속해. 다시 날 혼자 두지 말아줘.
널 기다릴게 영원히 내 사랑아.
야, 이게 뭐야?